그렇지, 아, 세게. 아, 좋아. 어, 좋아.
네, 잘, 잘. 염증이 있어가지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아, 좋아. 승민 자신있게, 임마. 그렇지. 좋아, 좋아. 같이, 같이, 같이. 그래, 같이, 같이. 좋아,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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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그렇지. 바꿔, 박아봐. 자, 계속 해, 계속 해. 박아봐, 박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바꿔, 박어. 그렇지. 아, 좋아, 좋아. 스톱. 그렇지. 아, 그렇지. 좋아. 바꿔, 박아봐. 그렇지. 헤딩 섰잖아. 그렇지. 아, 그렇지. 좋아, 좋아. 같이 박어. 자, 스톱, 스톱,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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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고 바로, 바로. 오늘 풀스파링, 풀스파링. 승미 내려 찍어, 빨리. 자, 빨리. 힘 빠졌잖아. 빨리 저때 들어가야지, 니가 임마. 힘 빠져, 그래, 힘 빠져서 들어, 들어가야지. 그래, 힘 빠져 들어가. 그렇지. 아, 좋아. 같이 가, 같이, 같이. 그렇지, 같이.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 체력 없어. 니가 들어가야지, 뭐해. 카운터 박아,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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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 박아. 스톱.